안녕하세요, 헤어닥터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무슨 나무인지 아세요? 가죽나무거든요. 가죽나무로요. 장아찌를 한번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죽나무로도 장아찌를 하면 두고두고 먹을 수가 있고, 요즘에 봄에는 모든 새싹은 다 먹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장해 놓고 먹기 좋은 제가 가죽나물 장아찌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물이 끓었을 때 제가 소금을 약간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살짝만 우유 죽을 정도만 살짝만 데치시면 됩니다. 모든 나물은 그냥 하면 장아찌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살짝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데쳐야만, 너무 또 푹 익게 되면 뭉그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푹 익지 않게 약간 이렇게 초록빛이 날 정도는 삶아야 되겠죠. 그래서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예, 금방 푸른색이 띱니다. 한 일 분 정도만 삶으면 될 것 같아요. 가죽나무가 좀 억센 건 더 삶아야 되는데 얼 때는 한 오십, 오십 초 정도만 삶아도 되겠죠. 저는 지금 한번 끓기 때문에 그냥 건져서 씻어야겠습니다. 음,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씻어서 건져야겠습니다. 가죽나무를 데쳤더니요, 얼마 안 돼요. 이렇게 음, 시금치 한 단, 큰 거 한 단 정도 양분이 안 되더라고요. 숨이 죽기 때문에 해서 여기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잠길 정도로만 보면 되거든요. 저는 매실액기스하고 음, 간장 일 대일 하고요. 매실액기스 한 컵에다가 양이 작기 때문에 또한 간장 한 컵을 넣었어요. 그리고 설탕 약간, 소주 약간 넣었어요. 소주는 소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실액기스와 간장은 일 대일로 넣고요. 소주는 소주컵 정도 한 컵 정도 넣고요. 설탕도 소주컵 정도 한 컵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잠길 정도로 부어만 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갖다가 잠길 정도로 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탕이 보이시죠? 잠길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음, 이게 한 내일, 내일 아침 정도 되면 이게 여기에서 물이 나와요. 예, 물이 나오기 때문에 요 물만 쭉 따라서 한번 끓여서 한 김 나갔을 때 다시 부어주면 돼요. 왜냐면 저희 같은 집은 식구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나물로 무쳐서 놓게 되면 빨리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끓여서 보면 어, 한참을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봄철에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양이 작지만 한 접시라도 저는 꼭 장아찌를 해놨다가요. 먹고 싶을 때 먹으면 피로회복에도 좋고, 또한 이게 좀 귀한 거라 그러잖아요. 가죽나무라고 해서. 그래서 저는 가죽나무를 원래 향긋하게 고추장에 볶아 먹어도 되고 고추장에 무쳐 먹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장아찌를 해서 자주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단하지 않나요? 매실액기스와 간장 일 대일로 넣으시고요. 또한 단 것을 좋아하시면 설탕을 많이 넣으시고, 또한 식초가 좋아하시면 좀 여기다가 식초를 좀 넣으시면 됩니다. 소주는 그냥 소독이 되라고 넣어 놓은 것이에요. 예, 지금까지 영원쌤과 간단한 장아찌 담그는 법을 함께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